서해안의 중심도시, 무한한 가능성의 도시, 살수록 살맛나는 도시, 김기재가 만들겠습니다. 운동화를 신고 달리며 당진 시민과 함께한 8년. 멈추지 않고 오늘도 당진 시민을 위해 다시 한번 운동화끈을 조여맵니다. 우리 가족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당진. 누구나 무한한 가능성을 펼칠 수 있는 잘 사는 당진. 농촌과 도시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다복한 당진. 당진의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을 김기재가 더 좋은 당진을 약속합니다. 걷고 뛰어도 지치지 않도록 오늘도 이 운동화를 신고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뛰고 또 뛰겠습니다. 내일의 더 밝은 당진을 위한 그 시작이 되겠습니다. 김기재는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당진시장 후보 김기재.